Please forgive the interruption at the end of the last surgery. That was Doctor Nima Chandra.
음흠.
Nima has some trials of her own going on somewhere in labs. She's making real progress.
음흠.
Where on earth is the diagnostic scanner? Julian?
이건 뭔 소린지 모르겠고 일단 오, 왜 이렇게 넓어 여긴. 바닥 색깔도 좀 바뀌었고 캐릭터 좀 딴 걸로 골라봤는데 여기 또 방도 좀 바뀐 것 같구만. 이건 뭐야? 내가 뭐 갖고 와야 되나? 일단 버튼이 보이니까 한번 눌러보자. 밥, 밥이 올라오나 이러면? 올라와라. 아하. 여기 근데 그 스캐너 같은 게 안 보이는데 어디 있나? 찾아봐야 돼 한번? 얘는 뭐야? 여기는 냉동실이고 여기는 주사기 방인가? 이건 뭐야? 건전지를 꼽으라는 건가? 이건 뭔데? 치봐라. 아하하하. 건전지가 없다고. 건전지 어디 있는데? 에? 이쪽도 없는 거야 지금? 야! 자빠져. 어, 없네. 건전지도 찾아야 되고. 여기 뭐 찾을 게 많네. 책이고. 흠흠흠흠. 내가 어디 안 가본 방이 있나? 이런데? 음, 아무것도 없는 빈 창고 같은 거고. 이거는 뭐 이상한 게 있어. 아유, 뭘 앉아 앉기를. 잡아. 흠흠. 어딜부터 봐야 되나? 일단 밖으로 나가볼까? 밥 좀만 기다리고 있어봐. 내가 나갔다가 금방 올게. 이거, 이거, 어, 갔다 올게. 안 죽겠지? 안 죽을 거야. 저런 거로 죽을 밥이 아니야. 갈 데가 없네. 이런. 건전지가 도대체 어디? 음, 여기 이런 게 가려져 있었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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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열어, 열어, 열어. 여기 뭐 있냐?
우와. 에? 여기 어디야?
Please pretend you're not seeing this.
하하. 여기 있었구만, 건전지. 이건 뭐야? 도시락통인가? 관심 없고. 이것도 하나 가져가자잉. 하나밖에 없냐, 어떡해. 뽑아! 이건 뭔데 이거. 컨베이어 벨트가 있고. 일단 돌아가자. 음, 일단 건전지로 주사기를 먼저 좀 몇 개 뽑아둘까? 아, 이거 아까 내가 안 열었냐? 예. 잡아. 후. 껴.
There we go.
응? 응, 꼈어.
Julian has freshly stocked the storeroom for you.
오호호. 여기 건전지 많이 있네. 이거 왜 안 꺼내놨어? 야, 설마 다 쓴 건가? 일단 껴보자. 아, 이, 왜 안 열어놨어, 이거? 잡아. 후. 어, 되네. 잘 되는구만. 음, 여기는 나이프, 나이프랜다 메스. 여긴 뭐야? 아, 스캐너 여기 있네. 스캐너도 가져가고.
Ah! A diagnostic scanner.
음?
That'll do nicely.
음, 문도 잘 열리고. 으아! 요거를 그대로 들고 가면 되지. 주사는 뭐 이따가 다시 가져가든가 하고. 으아! 아이, 지저분해. 자, 여기 세팅해두고 이쁘게 올려놔. 됐지? 아유, 잘 올렸다. 밥도 불러드리고. 자, 상태 좀 보자. 어디가 아프냐? 위가 아프고 심장이랑 왼다리인가 저거? 아하. 심장을 뽑아야 되니까 갈비뼈랑 폐랑을 좀 손봐야 되겠고, 마찬가지로 위가 뽑아야 되니까 간이 걸리적거리겠고. 좀만 기다려. 내가 살려줄게. 우선 아, 아까 주사 가져오기로 했지 참. 주사 어딨냐? 여긴 뭐야? 아, 여기 있다. 하나. 이거 바구니 같은 거에다가 어떻게 하나 담아가지고 한꺼번에 들고 옮길 순 없나? 왔다 갔다 하기 귀찮은데. 에헤, 일단 주사 하나 갖고 있고, 지혈제를 챙겼으니까 혈액도 챙기고. 와, 왜 안 땡기지 이게? 잡아! 갖고 나가!
여기다 하나 두고. 지금 밥이 왼다리지 저거. 왼쪽 다리가 불량하니까
Oh, hope you brought a jumper.
굳이 다리를 챙길 필요가 있나 싶은데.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응? 뭐지? 뭔지 모르겠네. 어, 여기 아이박스 이거 좀 쓸까? 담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일단 심장 하나. 간이었나 위였나 뭐였더라? 얘는 콩팥인가? 뇌도 있네? 폐도 있고 뼈는 필요 없고 대장 필요 없고 다리가 하나 보이니까 일단 내비두고 손을 하나 챙기자. 자, 담아 담아 담아. 아까 위였냐 뭐였냐? 아, 이게 콩팥인가? 어, 그럼 이게 간이야 뭐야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왜 안 잡혀 또. 잡아 잡아. 잘 예쁘게 담아. 어디 또 챙길 거 없지? 뭐 가서 넣어보고 안 맞으면 다시 한번 오면 되니까. 통을 잡아. 아, 팔이 거슬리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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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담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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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밑에 깔리지 이게. 예. 자, 짜짜짜짜. 담고 잘 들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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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으아. 에? 아이, 귀찮아. 아이, 머리 좀 써서 하려 했더만은 일을 여러 번 하게 만드네. 아, 귀찮아. 이제 심장, 심장이란다. 어, 심장 맞지? 심장 열 준비를 하자. 후, 뼈는 뼈로 까야지. 계란 까듯이.
저쪽도. 됐나? 이쪽. 됐구만. 후. 대장 필요 없고, 폐도 필요 없고, 심장 필요 없고, 간, 소장 치워. 방해야. 콩팥, 콩팥이야 이거? 저기 치워. 갈비, 아니 뭐야 이거. 몰라, 일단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이 뼈가 덜 부서졌나? 됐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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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야, 피. 어. 기다려, 기다려. 죽지 마. 살 수 있어, 밥. 기다려봐. 넌 내가 살린다. 허. 아! 여기가 그거구나. 배달 통로. 냉동실에 있던, 음, 저, 저거랑 이어진 거구나, 이게. 아, 헛고생하고 있었네, 그럼. 일단, 알았으니까 다시 하자. 응. 자, 재료는 다 준비해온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집도를 시작하자. 어느 다리였냐? 오른다리? 이거 지금 와서 보니까 요거를 대고 계속 쓱싹쓱싹을 해야 되더만. 육즙만 빼는 게 아니라 자를 때까지 쓱싹쓱싹. 좀 바르게 잘 고쳐 잡아야지. 자르기 편하게 돌렸어. 찔러. 에이, 거기가 아니지. 쓱싹 쓱싹. 아이, 귀찮아. 지혈 먼저 한번 하자. 쓸데없는 피를 뺐어. 됐나? 됐구만. 에이, 갖고 와. 붙어. 됐지? 어. 어디 보자. 다리는 됐고, 왜 불이 안 들어온지 모르겠네. 심장이랑 간. 심장을 저거 갈비로 안 빼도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시도는 해볼까? 뼈는 부러지면 아프니까. 간도 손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폐! 아이, 음, 갈비뼈고 이건. 오케이. 예, 저쪽으로 가서 할까? 아, 일단 지혈 한번. 어디 갔냐 내 거 주사기. 에, 이건가? 다 썼나? 망할? 큰일 났네?
일단 심장은 저 안쪽에 보인다. 야, 좀만 좀 가져가자잉. 후아. 으아. 으아. 아, 콩팥인데 이건? 아, 망했다. 에이, 몰라. 다시 살려줄게 내가. 후. 수술 준비가 제일 힘드네. 어, 올라와라 봐. 아, 요거 영상기는 필요 없다. 어디가 아픈지는 다 외웠다. 그냥 주사 좀 몇 번 꼽아주고 내가 후딱후딱 고쳐줄게. 네 증상은 이제 보기만 하면 알아. 일단 주사 먼저 몇 대 맞자. 후. 지혈, 그리고 지혈제를 준비해둘 겸 갈비뼈, 갈비뼈, 이거, 이거, 으이. 안 부서져서 주사기로는 안 되나? 어, 의료 왕진 가방 부서질라나 근데 가방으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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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뭔 짜그랑 소리가 나냐? 깨지지도 않고. 이게 한 세트인가? 야, 잡히지가 않아. 됐다. 갈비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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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뼈. 어, 어. 살려야 한다. 흐. 아, 말까마귀 전에 다 나갔네. 아, 이쁘다. 피가 빠지고 있으려나 어쩌려나 모르겠네. 일단 주사 준비해두고 혹시 모르니까 한번 찔러주고. 자, 다리부터 한번 시작해볼까 그럼. 이 내가 이번에는 다리를 맞게 가져왔어. 이거 필요 없고. 웬 방이 보이냐? 더. 아유, 좋아. 어, 주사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자, 다시 한번 꼽아줄게. 참아. 이 정도면 됐지. 어, 미리 갖다 둘까? 심장이랑 간이랑. 간이 맞나 근데? 콩팥을 잘못 가져온 건 아니겠지. 어. 자, 뽑아. 쓰잘데기 없는 것들. 네가 이걸 가져와서 뭐 하겠냐. 응. 보시탕 집에 팔아넘겨 그냥. 아이고, 잡히지도 않네 이거 세상에. 어, 심장을 잡아.
아우! 손을 좀 이쁘게 좀 꺾어봐. 뜯어. 뜯어. 후. 그리고 심장을 넣고 간도. 후.
Beautifully done. I'm sorry about the missing scanner and the fuses.
아, 힘들다. 아,
Doctor Joshua, I know you're creeping around in those vents.
뭔 재료 준비부터 손질까지 싹 다 나 혼자만 하고 있냐.
I don't know why you're intent on ruining everything, but you must understand you're only endangering Robert.
으, 힘들어. 아, 완료. 예. 후, 우, 십 분 내로 했고 출혈은 어쩔 수 없어. 그럴 수 있지. 아, 이 정도면 만족스럽다. 됐어, 됐어, 됐어.